네, 오늘도 사회 동영상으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요, 배우는 단원 1단원 배워보고 있어요. 네, 1단원 조선사회의 새로운 움직임, 우리 조선 후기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요. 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가져온 여러 가지 물건, 그죠? 서양과 중국에서 다양하게 가져온 물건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번 시간에는요, 서민문화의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민문화의 발달은 좀 내용이 길어서요, 2시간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먼저 오늘 1시간 하고 또 내일 1시간 해서 2시간 동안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요, 배움 주제는 서민문화, 그리고 서민문화에 나타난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요, 서민문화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서민문화. 서민문화라는 건 뭐냐면, 자, 우리 조선시대 전기에서는요, 서민문화가 발달하질 않아요. 왜 서민문화가 발달하지 않을까요? 대부분 이 문화라는 것은 양반들이 하는 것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리거나 시조를 짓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양반들이 즐기던 문화였다는 거죠. 그러면 왜 서민들은 이런 문화를 즐기지 못했을까요? 네, 일단 문화를 즐기려면요, 여유가 있어야 돼요. 여유가 있다는 건 먹고 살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문화를 내가 하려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피아노를 배우고 뭐 미술을 그리고 하려면 우리 집이 이렇게 삶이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먹고 사는 데에 대해서 전혀 불안이 없어야 돼요. 그죠? 먹고 살만하고 집이 여유가 있으면 이제 운동도 하고 악기도 배우고 이렇게 된단 말이죠. 똑같단 말이에요. 조선시대에도 이 문화를 우리가 발전하게 하려면 일단 사람들이 먹고 살만해져야 돼요. 자, 그럼 봅시다. 우리가 두 차례 전란으로 인해서 나라에서 백성들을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내세웠었죠. 자, 그 중에 실학이 있었어요. 실학에서는 농사도 중요하고 상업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죠? 농사와 상업이 나라에서 계속 장려를 하고 발전을 시키니까 어떻게 했냐. 경제가 굉장히 발달했어요. 자, 서민문화가 발달하게 된 까닭이에요. 무슨 말이냐. 농업과 상업이 우리 실학자들이 계속 주장을 해서 발달하게 됩니다. 상업과 발달하게 되니까 그만큼 돈을 많이 벌고 경제적으로 어떠한 여유 있는 서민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먹고 살만하다는 거죠. 돈이 더 생기고 집에 쌀과 돈이 이제 점점 저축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서민들이 늘어나게 되니까 서민 문화가 발달하게 돼요. 자, 서민 문화라는 건 뭐냐? 양반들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중인이나 일반 평민들 말하는 거예요. 네. 농민들, 상민들 이런 사람들 있죠. 그 다음에 중인들, 양반과 평민 사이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문화에 점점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서민 문화가 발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먹고 살만했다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잘 살게 됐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대표적인 서민 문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라는 거예요. 자, 대표적으로 발달한 서민 문화는요, 풍속화와 민화, 그림이고요. 그 다음에 소설 중에는 한글 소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판소리 많이 들어봤죠. 그 다음에 탈놀이, 탈 쓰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하는, 자, 이런 종류의 서민 문화가 조선 후기에 발달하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그 중에서 먼저 풍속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속화는요, 어떤 걸 풍속화라고 하느냐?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그린 그림이에요. 사람들이 현재 살아가고 있는 생활 모습. 길거리를, 지금으로 치자면 길거리를 걷는 사람들, 축구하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 교실에서 수업을 받고 있는 사람, 뭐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그대로 그림으로 그린 게 풍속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풍속화는 재미있고 현실감 있게 그린 것이 특징이에요. 재미도 있고요, 현실감도 있습니다. 굉장히 현실감 있게 그린 것들이에요. 네. 자, 대표적인 사람으로 김홍도라는 사람이 있고요, 신윤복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홍도와 신윤복이 풍속화를 그린 대표적인 두 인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김홍도는 어떤 그림들이 있냐? 서민들의 생활 모습을 어떻게 해요? 재미있게 표현한 사람입니다. 서민들의 생활 모습을 재미있고 정감 있게, 정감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 딱 그림을 보면 와, 나도 이런 모습이 나도 있었는데 뭐 이런 것들이에요. 정감이 있습니다. 아, 이게 바로 우리가 살았던 모습이지 라고 떠올릴 수 있게 그린 그림들이 바로 김홍도가 그린 풍속화가 되겠어요. 자, 대표 작품은요, 여러분 씨름도라는 게 있어요. 씨름. 씨름. 보면 알 거예요. 그 다음에 논갈이라는 게 있고요. 논갈이. 그 다음에 서당이라는 게 있어요.
네, 씨름하는 모습, 그 다음에 논을 가는 농민들의 모습, 그 다음에 서당에서 공부한 아이의 모습, 이런 것들이 나온 그림인데요. 교과서에 있는 걸 먼저 보여줄게요. 자, 김홍도의 씨름 여러분 많이 봤을 거예요. 자, 요겁니다. 그죠? 일반 백성들이 씨름하는 모습을 그냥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놓은 건데요. 자, 재미있는 모습들이 있죠. 네, 여기 엿을 파는 아이의 모습이라든지, 양반들이 이렇게 구경 왔는데 양반이 구경한 걸 들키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가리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이겨라 이겨라라고 막 응원하는 모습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정감 있고 재미있게 표현한 것들, 이게 씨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논갈입니다. 보시면 논을 갈고 있는 농부의 모습들이 나오죠. 소도 나오고 농부. 그리고 이게 이제 서당의 모습 보시죠. 이 아이는 지금 혼나서 울고 있는 모습, 그죠? 이게 서장님이 되겠고요. 아이들이 웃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참 정감 있고 재미있게 그린 그림들입니다. 이게 김홍도 그림의 특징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신윤복은 어떤 그림을 그렸냐? 신윤복은요, 양반에 대한 풍자의 그림이 많아요. 풍자. 양반가 잘못하고 있는 걸 비판하는 모습이라고 되면 돼요. 그거를 재미있게 그림으로 그린 걸 풍자라고 그래요. 그래서 양반의 그런 풍자, 그 다음 여성의 그림이 많아요. 여성의 모습, 여성의 생활 모습, 이런 것들이 많은데요. 대표 작품으로 미인도가 있고요. 미인도, 그 다음에 월야미래라는 그림이 있어요. 자, 미인도는 말 그대로 미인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린 모습입니다. 이게 미인도예요. 어때요? 이 당시에 이런 모습을 갖춘 사람이 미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게 해주죠. 지금의 미인상과는 약간 다를 수도 있는데요. 아무튼 이게 그 당시 미인으로 생겨났던 그림 모습이고요. 또 월야미래라는 건 교과서에 나오지 않습니다. 좀 이런 거는 부인이 있는 남자가 다른 여성을 만나는 양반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서 풍자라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 그림은 여러분이 교과서에 실리기엔 좀 부족해서 안 실렸어요. 네, 이렇게 김홍도와 신윤복을 통해서 우리가 풍속화가 어떤 것인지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민화입니다. 민화는 말 그대로 백성들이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풍속화는 그래도 좀 그림을 공부한 사람이 그렸다면 민화는 공부하지 않아도 그냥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화가들이에요. 전부 다. 대부분 누가 그렸는지 모르는 그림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소재가 다양해요. 다양한 소재와 일정한 형식이 없습니다. 어떻게 그려야 한다는 형식이 없어요. 자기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렸고, 그 다음에 그리는 방법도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백성들이 그린 민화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어떤 그림들이 많냐면 해, 달, 나무, 꽃, 동물, 그러니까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소재로 해요. 이런 걸 그림으로 그린다는 얘기죠. 소재로 하여 서민들의 뭘 표현했냐면요. 서민들의 소망을 표현합니다. 소망. 내가 갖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것을 표현한 그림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 벽에 걸거나 집에 벽에 걸어놓거나 또는 병풍으로 사용했다는 거죠. 병풍. 제사 지낼 때 쓰던 병풍 있죠? 벽에 걸거나 병풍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자, 어떤 그림들이 있냐면요. 자, 요런 네 가지 그림들이 있습니다. 작호도, 화조도, 백수, 백복도, 문자도라는 그림이 있는데요. 작호는 까치와 호랑이가 그려진 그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까치는 좋은 소식을 전해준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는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고요. 호랑이는 잡기를 잡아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래요. 그래서 까치 호랑이를 그려주면 복도 들어오고 잡기도 몰아낸다 생각해서 벽에 그려준 작호도가 있고요. 화조도는 꽃과 새가 그려진 그림입니다. 그래서 꽃과 새는요, 화목한 부부를 상징한대요. 그래서 집에 걸어놓으면 집안이 화목해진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겠죠. 백수 백복도는 글자가 써져 있는 건데요. 행복하게 오래 살자는 의미가 담겨져 있답니다. 예. 그 다음 문자도는 변형된 문자를 사용해서요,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를 그림에 새겨 넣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소망을 표현한 그림들이 바로 민화가 되겠어요. 자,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 잠깐 볼게요. 자, 이게 작호도입니다. 까치와 호랑이. 까치와 호랑이가 그래서 새로운 소식과 잡기를 물리친다는. 그 다음에 화조도라고 하죠. 화조도, 꽃과 새, 여기 보면 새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화목한 부부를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백수 백복도입니다. 이게 글자로, 한자로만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하게 오래 살고 싶으면 이걸 집에다 걸어놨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림인데 보세요. 그림에다 막 동물도 들어가 있고 그림이 변형이 되어 있는 거죠. 이거는 이 그림만 보면 이거는 효자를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효도할 때 부모님께 효도하자는 의미가 들어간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 풍속화와 민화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 외에 한글 소설, 판소리, 탈놀이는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이어서 영상을 만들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고요. 역시 학교에서는 여러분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다른 활동을 해볼 거고, 여러분은 꼭 친구와 이야기 나눌 문제를 만들어도 되고요. 친구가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잘 공부해서 서로 가르치고 배우는 활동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업 시간에 봅시다.